오늘 본문 말씀은 바울이 어, 아덴의 중심지에서 아레오바고에서 행한 설교 말씀의 내용이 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울의 설교에 대한 헬라인들, 아덴 사람들의 반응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이 전하는 바울의 설교는, 아덴에서 행한 바울의 설교는 그 전에 사도행전에 실린 설교들과 양상이 많이 다릅니다. 어, 그럴 만한 것은 이 전에 기록된 설교의 대상자들은 대부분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일차적인 청중이 유대인이었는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의 설교의 일차적 청중은 유대인이 아닌 헬라인입니다. 그래서 도입부터가 다릅니다. 도입도 다르고 전개도 다르고 그래서 구조도 다르고 여러모로 다릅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른 와중에도 바울은 이 복음의 핵심적인 메시지를 놓치지 않았다는 평가가 주를 이룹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실린 바울의 설교는 대단히 구조적으로 설교학적으로 훌륭한 설교이다라는 평가를 거의 모든 주석에서 내놓는 형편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맞는 설교를 일단 했죠. 청중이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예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상황에 맞게 어, 그동안 유대인들에게 했던 설교와는 다른 방법으로 시작해서 전개해 나가고, 그러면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하신 사역, 그리고 그가 마침내 역사의 종말에 온 세상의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이라는 데까지 이렇게 다 언급하면서 마지막에는 그러니 회개하라고 회개를 촉구하는 말까지 했으니 어, 흠잡을, 흠잡을 게 없는 훌륭한 설교라 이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울이 이렇게 훌륭한 설교를 했음에도 이 훌륭한 설교를 들은 헬라인들의 반응이 영 시원치가 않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절 같이 봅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그리고 삼십사 절 마저 이렇게 보면은 별로 믿은 사람이 없습니다. 몇 명 되지 않습니다. 일부, 극히 일부 믿은 사람 외에는 전부 다 믿지 않았고 또 일부는 조롱하기까지 했답니다. 이, 이 반응을 보고 어, 그렇게 바울의 설교가 훌륭했다고 칭찬하던 주석들이 이 반응 때문에 입장을 돌연 바꿉니다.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개 많은 주석들이 그렇게 합니다. 바울이 이 헬라인들의 반응 때문에 충격을 받았다. 적잖이 실망을 했다. 그래서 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로 갔는데 고린도에서는 그 태도가 설교를 하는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다. 그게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다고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그 우리 사도행전에서 뒤쪽으로 쭉 넘기면 로마서 다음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바울이 말하자면 삐진 거죠. 실망을 많이 해서 아, 내가 이렇게 훌륭한 설교를 해도 믿는 사람이 몇 명 되지 않는다니. 아, 설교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만 말해야 되는구나. 그걸 나중에 깨닫고 그렇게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뉘앙스에서 벌써 느껴지죠. 이, 그, 이, 이걸, 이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이랑 이 헬라인들의 그 뜨뜻미지근한 반응이랑 이렇게 연결시키는 게 사실은 대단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바울이 이 아덴에서 설교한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소리입니다. 바울이 설교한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소리는 성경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다는 소리. 특별히 하나님이 예수를 보내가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해서 아무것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피상적으로 의미하는 것의 반대편에 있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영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영적이지 않은 것, 세속적인 것, 인간적인 것을 말하겠죠. 그래서 거룩한 것, 그렇지 않은 것, 좋은 것, 아닌 것, 영원한 것, 일시적인 것, 그러니까 가치 있는 것, 가치 없는 것, 우등한 것, 열등한 것, 이렇게 자꾸 구분을 하는데 익숙하니까 이 헬라인들의 반응을 보고 바울이 실망했을 거라고 지레 짐작을 하고 그 실망했을 거라는 그 짐작의 근거로 고린도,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을 내세운다 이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그렇게 이, 이 말씀을 한 게 아닙니다. 나중에 우리 고린도전서를 밝게 살펴볼 기회가 있으면 더 자세히 하겠지만 하나님이 고린도의 교회를 세우신 것은 어떤 우리의 행위의 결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전적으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이다 라는 고급스러운 표현입니다. 이 장 이 절 말씀. 그리고 그게 오늘 본문에서도 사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바울이 어쨌거나 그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니란 것. 막 이렇게, 이렇게 구분지어서 아, 인간적인 거 다 필요 없구나. 기술이니 뭐니. 그러니까 좋은 도입, 좋은 전개, 상황에 맞는 설교 그런 거 필요 없구나. 그렇게 한 게 아니라고요. 이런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교회에서 자라면서 이렇게 여러 목사님들한테 들었어요. 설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기술 발휘해서 할 필요 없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말해도 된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설교 삼십 분 내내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구주 반복하셨대요. 그랬더니 그 삼십 분 동안 그 말을 들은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막 눈물을 쏟았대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럼 그 다음엔 어떡할 거예요? 울, 울, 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떡할 거예요? 집에 가서 어떻게 할 거예요? 내내 울 거예요. 이 부분이 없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한 인식이 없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한 인식이 오늘 바울에겐 있거든요. 오늘 본문에 있는 바울에게. 그리고 이 바울의 설교를 듣는 아덴 사람들에겐 이게 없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그 반응이 실망이었을 것이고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이 그 실망이 반영된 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 생각은 이 바울의 설교를 듣는 아덴 사람들, 헬라 사람들의 생각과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헬라 사람들은 이 바울의 이렇게 변론했던 사람들이 어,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 사람들이 이렇게 그때 주된 학파라고 그랬죠. 이렇게 생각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지만 그러나 보편적으로 공통적으로 깔려있는 이 헬라 사람들의 사상은 우리의 인생은 어쩔 수 없이 살아가야만 하는 어떤 과정이거나 거쳐가야 하는 어떤 과정이거나 혹은 그냥 살다가 끝내야 되는 것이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이 몸을, 열등한 몸을 입고 살아가는 이 삶은 허상에 지나지 않고 진짜는 저기 어딘가 있어서 우리 정신이 그 거기로 가야 된다고 했어요. 이성을 발전시켜서건 행복한 삶을 발전시켜서건 그 어떤 고귀한 어떤 곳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다고요.
이 고귀한 어떤 곳, 영원한 세계, 정신의 세계 혹은 영의 세계. 그와 반대로 지금 어쩔 수 없이 살아내야 하는 이 삶은 일시적인 것이고 열등한 것이고 아무 의미 없는 것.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요. 똑같죠? 지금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고 했을 때 그 아무 것을 인간적인 것으로 어, 경건하지 않은 어떤 삶, 거룩하지 않은 어떤 삶, 신앙적이지 않은 어떤 삶으로 이렇게 아무 것에 이렇게 묶어버리는 그 태도는 이 헬라 사람들의 태도와 전혀 다르지 않다. 그 헬라 사람들의 태도는 아까 전에 봤던 삼십이 절 반응에서 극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삼십이 절 다시 한번 볼까요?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게 조금 호의적인 사람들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들을 필요가 있으면 청하겠다 이런 뜻이고요. 대부분은 조롱을 했다고요. 왜요? 죽은 자의 부활을 이야기를 하는 것은 헬라 사람들에게는 어이없는 일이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 말은 저주를 퍼붓는 것에 더 가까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아까 전에 말했죠. 몸은 열등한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어쩔 수 없이 주어진 환경일 뿐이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거쳐야 되는 과정이거나 그 빨리 끝내면 끝낼수록 좋은 그 몸을 입고 살아가는 것을 부활해서 다시 해야 된다고요. 싫겠죠. 그 열등한 삶을 또 살아야 된다니 싫겠죠. 그 저주라고요. 너 다시 살아. 그건 저주라고요. 그런데 이 새로운 신을 소개하는 새로운 신의 사자 바울이 소개하는 그 어떤 신은 죽었다 살아났다고 하는데 그 죽었는데 어디서 죽었다고요? 십자가. 십자가에서 죽었다 살아난 자가 신이라고 말하는 그 신은 도대체 정신이 있는 신인가 없는 신인가 라는 조롱이 쏟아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틈이 나는 대로 그 당시 정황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설명을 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십자가가 너무나도 귀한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이죠.
어, 이 당시 로마, 어, 로마의 어, 공화정 시기가 있었고, 그게 이제 그, 그 시저를 통해서 제정으로, 황제가 다스리는 정치 형태로 바뀌는 역사, 로마 역사의 변곡기가 있었습니다. 이 시대를, 이 당시 모든 서적을 연구하고 이렇게 고찰하면서 철저히 고증을 거쳐서 소설을 만든, 소설을 쓴 아주 훌륭한 작가가 있습니다. 콜린 맥콜로라는 사람입니다. 이 시대 로마의 일인자입니다. 그가 로마의 일인자들, 로마의 주인들이라는 타이틀 아래서 여러 책을 시리즈를 썼는데 그 가운데 두 번째 시리즈 풀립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묘사된 내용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때 정황은 로마와 로마를 둘러싼 이탈리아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로마만 로마 시민이고 나머지 이탈리아 사람들은 로마 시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이탈리아 사람들이 우리에게도 로마 시민권을 달라고 했지만 시민권을 얻지 못하자 이들이 로마를 상대로 전쟁을 했는데, 로마보다 이탈리아 사람들이 훨씬 많으니까 당연히 이탈리아가 이길 것 같았지만 로마군의 강력함을 감당하지 못하고 이탈리아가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탈리아 연합군이 졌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로마의 집정관 한 명이 어, 로마의 하, 이탈리아의 한 부족을 이렇게 포위하고 점령하고 항복을 받아낸 다음에 그들에게 이제 재판을 하면서 하는 말입니다. 들어보세요. 너희는 모두 반역자고 살인자들이다. 너희는 로마 시민이 아니다. 그러니 태형과 참수형이 내려질 것이다. 노예처럼 십자가에 못 박지 않는 것을 다행으로 여겨라. 노예처럼 십자가에 못 박지 않는 것을 다행으로 여겨라. 십자가는 이런 것입니다. 십자가는 그런 거라고요. 십자가에 죽는다는 건 그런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그 십자가에 달려 죽은 자가 신이라고, 그 십자가에 달려 죽은 자가 온 세상을 심판할 분이라고 바울이 소개한 것이죠. 그러니 당연히 조롱했겠죠. 그러면 바울은 왜 그런 조롱받을 만한 말을 했을까요? 바울이 그걸 모르지 않았을 텐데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바울로서는 어쩔 수가 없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그럼 우리 질문을 다시 바꿔야죠. 그러면 하나님은 왜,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십자가가 그런 건지 몰랐을까요? 아셨겠죠. 근데 왜, 왜 하필이면 노예나 달려 죽는 그 십자가에 예수님을 달려 죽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달려 죽었을까요?
아담의 범죄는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 하는 시도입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라는 선언의 실패입니다. 그게 아담의 범죄입니다. 아담의 범죄 이래로 모든 인간들은 아담처럼 내가 하나님이다 혹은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 그래서 내가 나의 구원을 만들어내겠다라는 욕망 혹은 어, 그 뭐죠? 그 본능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본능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은 그 하는 제일 먼저 하는 일은 이게 영적인 일인가 육적인 일인가를 구분하는 일을 합니다. 이게 복받을 일인가 저주받을 일인가를 구분하는 일을 합니다. 거기서 파생돼서 이게 영원한 일인가 일시적인 일인가, 그래서 고귀한 일인가 저급한 일인가, 우, 우등한 일인가 열등한 일인가, 이걸 철저하게 구분을 하는 게 아담의 후손들의 특징입니다. 내가 신이 되려고 하는 자, 내가 내 구원을 이루려고 하는 자들의 특징입니다. 헬라 사람들은 여기에 특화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그래서 결국 얻은 건 뭐예요? 자유가 없는 삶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건 이 일이 어떤 것의 징조는 아닐까 걱정을 하는 거죠. 이들이 에피쿠로스 학파든 스토아 학파든 결국은 행복을 추구하려고 하는 이유는 행복해야, 내가 행복을 느껴야 내가 올바로 살고 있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행복해야 그게 신이 나를 저주하지 않는다는 증거로 삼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노예 잘 마치고 신호 대기하고 있는데 뒤에서 들이받았어. 아니 이게 무슨 징조야. 그러고 살았다고 헬라 사람들이. 근데 헬라 사람들만 그러고 사는 게 아니라 아담 이래 모든 사람들이 그러고 살고 있죠. 그쵸? 그래서 내 속에 뭔가 캥기는 게 있으면, 아, 내가 이거 해서 벌 받았구나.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잘못한 게 없으면, 아, 신이 변덕을 부려서 나한테 딴지를 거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게 사는 인생이 얼마나 얼마나 힘들겠어요. 험악하겠어요. 비참하겠어요. 그렇게 사는 헬라 사람들에게 바울이 하나님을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 천지 만물을 지으셨고 그렇게 높으신 분이지만 홀로 고상한 척하면서 홀로 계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들에게 가까이 계시는 분이시다. 찾아오신 분이시다. 어디까지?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시기까지. 노예나 달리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데까지 찾아오시는 분이시다라고 선언을 하시고, 그 하나님이 찾아오신 자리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그곳이 아무리 아무리 저주스러운 자리고 불경한 자리고 불의한 자리고 죄로 오염된 자리일지라도 하나님이 거룩한 곳으로 만드셨다. <clears throat> 아무리 저주받은 것 같은 인생이라도, 저주받은 것 같은 삶으로 가득 찬 인생이라도 하나님이 복된 인생으로, 은혜 받는 인생으로 바꾸셨다는 선언이라고요. 이건 바울의 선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언이죠. 예수를 보내신 하나님의 선언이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하나님의 선언이죠. 그러니 너희 회개하라. 그동안 너네 과거에 잘못했던 거 막 생각해보고 잘못했다고 뉘우쳐라가 아니라고 했죠. 회개하라. 돌이켜라. 삶의 방식을 돌이켜라. 막 이렇게 철저하게 나누고, 나는 이 거룩한 곳에 속해 있나? 나는 이 영원한 일을 추구하고 있나? 그렇게 삶을 반으로 나눠서 반만 살아가는 인생 돌이켜라 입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회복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증거입니다. 봐라! 나는 이런 하나님이다. 봐라! 내가 너희에게 한 약속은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고 구원하게 했다고 하는 그 약속이 얼마나 진심이며 나는 얼마나 신실한가, 이 예수를 통해서, 이 예수의 죽음을 통해서, 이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봐라. 하나님이 선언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전에는 간과하셨지만 이제는 회개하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삶의 방식을 돌이켜라. 이 회개는 오늘 본문의 정황을 따라서 다시 구체적으로 말하면 뭘까요? 인생을 살아라. 인생을 살아라. 반만 살지 말고 인생을 전부 다 누리면서 살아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순간을 회복하셨으니 모든 삶의 순간을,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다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인생교회 성도님들은 이미 잘하고 계십니다. 뭐 벌써 인생교회를 출석하고 있습니까? 이름부터 인생교회 성도님들, 인생교회 집사님들, 인생교회 권사님들이신데 당연히 훌륭하시죠. 인생을 산다는 것. 하나님은 하나님은 복받는 것 같은 삶, 저주받을 것 같은 삶, 그것조차도 하나로 묶어버리신다고. 노예나 달리는 십자가가 지금은, 지금은 뭐예요? 기독교의 상징이잖아요. 그쵸? 구원의 상징이잖아요. 은혜의 상징이잖아요. 그걸 그렇게 바꿔내시고 묶어내신 하나님, 그 십자가 아래서 생명이랑 죽음을 묶어버리신 하나님이 뭔들 못 묶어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은 경건한 삶이랑 그렇지 않은 삶까지도, 거룩한 삶이랑 그렇지 않은 삶까지도, 다시 말해서 인생을 신앙생활로 묶어버리셨다. 우리 인생에서 어느 한순간도, 예, 한순간도 신앙생활이 아니라고 할 순간은 없어졌다고요. 그 말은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건, 말 그대로 무슨 일을 하건 그건 다 신앙생활이에요. 하나님은 노동을 신성시하십니다. 하나님은 너네, 아, 군대 용어 써서 죄송합니다. 뺑이 쳐봐라. 그리고 노동하게 한 거 아니에요. 이 노동을 통하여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 세계가 얼마나 오묘하고 신비한지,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은혜가 담기지 않은 곳이 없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진짜 은혜가 되는지 노동을 통해서 배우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 노동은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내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는 그 노동은 그러니 예배입니다. 신앙생활입니다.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삶을 우리에게 선물하신 하나님, 그 삶을 선물하시기 위해서 노예처럼 십자가에 달, 못 박히지 않은 것을 다행으로 여겨라. 그 자리까지 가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아시고 감사하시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인생을 살아야죠. 책임감 있게, 열심히. 때로는 불평도 할 수 있겠지만, 원망도 할 수 있겠지만, 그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담겨 있어요. 그러니 그 우리의 인생은 영광이 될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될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이렇게 거룩한 것으로 바꿔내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신비하신 일하심을 찬송합니다.
아멘.
우리 인생을 이렇게 귀하게 값지게 만드셨으니 우리의 인생의 모든 순간을 하나님이 사랑할 만한 것으로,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것으로 만드셨으니 하나님, 우리 감사하면서 하나님 찬송하면서 우리 인생을 즐겁게 또 힘차게 또 책임감 있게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인생교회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그렇게 살 때 우리 인생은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는 삶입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또 이번 한 주 힘들겠지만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